Peggy Gou의 성공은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연습하고 실험하고 자신을 단련해왔습니다.
얼굴 한번 보여줘.
어둠 속에서, 고독 속에서 그녀는 음악을 만들고 다듬고 세상에 내놓았죠. Peggy Gou는 노력의 가치를 몸소 증명합니다. 그녀의 음악처럼 당신의 열정과 끈기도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빛을 발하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꿈도 언젠가 현실이 될 것입니다.
Oh, yeah. Can you tell me why you like her?
Peggy Gou처럼요.
I came here.